네, 오늘은 쉬고 해서 집에서 10분 거리에 있는 소래포구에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전에 찍던 각도에서 이쪽으로 나오니까 아이고 넓은 공원이 나오네요. 좀 전에 여기 꽃게 앞에서 제가 사진을 찍고 비둘기들도 이렇게 다니고요. 저쪽으로 또 멀리 보면은 새우인가 봐요. 잠깐 이제 친구가 여기서 장사도 하고 그래서 갈치랑 뭐 사러 왔다가 생선구이 정식을 먹고요. 소화도 시킬 겸 이렇게 한 바퀴 찍어 봅니다. 날씨가 슬슬 꼬물꼬물 돼가네요. 비가 오려는지. 아이고 이제 물이 이제 다 나가가지고 없어요. 바닷물이. 물이 들어오면 멋있는데 저도 섬에 살아봐서 이 바다를 보니까 내 고향이 그립네요. 지금은 다 막혔지만 저런 곳을 갯골이라고 하죠. 갯골. 물은 갯골부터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겨울에는 뭐 강원도 뭐 저런 밑에 지방 바다도 좋지만 서해 바다도 괜찮습니다. 이쪽에 오시면 뭐 바지락 칼국수, 뭐 생선구이집, 뭐 먹거리가 많아요. 요게 이제 깊게 패인 갯골이라 하죠. 갯골. 물이 이제 조금씩 갯골로 남아서 있다가 이제 나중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여기서 이제 합쳐져 가지고 이제 되는 거죠. 와, 쉬는 날이라고 집에만 있으니까 소화도 안 되죠. 돌 걷는 거예요. 그래서 가까운 데라도 이렇게 한번 와서 힐링을 하고 가면, 오, 저기 기차도 갑니다. 기차 푹푹 칙칙 푹푹 기차도 가고요. 답답할 때 한 번씩 소래포구 와보세요. 사람 사는 냄새 이렇게 바다 보며 한해 소망도 빌고요. 예, 이제 바람 불고 날도 흐리고 슬슬 이제 추워져요. 이제 친구네 가서 갈치도 사고 살 거를 사고 집으로 귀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조금 날이 풀면 좋은 노래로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수 윤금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